일상회복으로 가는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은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라고 방역당국이 강조하고 있는데요. 일상회복과 함께 기존 백신 접종 완료자를 대상으로 한 추가 접종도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
충남 시군들은 주민들의 편의를 위해 예방접종센터의 운영을 연장하는 등 접종률 높이기에 나섰는데요. 자세한 내용 한보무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서산 지역 코로나십구 백신 추가 접종 첫날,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 수백 명이 예방접종센터에 모였습니다. 이 차 백신을 맞은 지 육 개월 만입니다. 이미 접종 경험이 있는 만큼 표정은 비교적 느긋합니다.
세 번째도 뭐 더 안 맞는 건 좀 낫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지 뭐 불안한 생각 그런 건 없어요.
추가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행되자 지자체는 접종률 끌어올리기에 총력전을 펴고 있습니다. 서산과 태안, 청양 등 일부 시군은 당초 지난달 말 문을 닫을 예정이었던 예방접종센터를 올해 말까지 열기로 했습니다. 위탁 의료기관에만 맡길 경우 참여가 저조할 수 있다고 판단해 자체 예산까지 투입하며 센터 연장 운영에 나선 겁니다. 서산시의 경우 편의를 위한 버스도 동원했습니다. 일일 지곡면을 시작으로 아홉 개 읍면동을 차례로 돌며 어르신들의 이동을 돕고 있습니다. 이달 중순까지 예방접종센터에서만 하루 천 명 가까운 인원이 백신을 맞게 됩니다.
고령층 및 기저질환자 등의 신속하고 안전한 추가 접종 지원을 위해 연말까지 연장 운영합니다. 특히 거동이 불편하고 집단 감염에 취약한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만 이천오백여 명에게 이동 등을 지원하여 접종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.
현재 추가 접종 사전 예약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오십 세 이상과 고위험 시설 종사자, 기저질환자 등입니다. 모두 기존 접종을 완료하고 육 개월이 지나야 합니다. 단 얀센 백신을 맞았으면 나이에 상관없이 이 개월 만에 추가 접종이 가능합니다. 외국인의 경우 내국인과 마찬가지로 사전 예약 절차가 필수입니다. 추가 접종 대상자는 백신 수급 상황 등에 따라 점차 확대될 전망입니다.
앞으로 백신 확보 등 여건을 고려해 희망자를 대상으로 접종 대상자를 늘려나갈 생각입니다.
단계적 일상회복에 발맞춰 백신 추가 접종도 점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.